KT 김영섭 대표가 오늘 MS와의 AI 협력과 관련해서 계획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소식은 현장 취재기자 직접 연결해 들어보죠. 박혜린 기자, KT가 MS와 함께 대대적인 변화를 예고했다고요?
네, KT와 MS는 내년 상반기 중 GPT-4 기반 한국형 AI 모델을 개발하고 소형 언어 모델 파이 3.5 기반 산업별 특화 모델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KT는 교육과 역사, 문화 등 한국의 여러 데이터들을 학습시키고 있고 MS의 대화형 AI 코파일럿을 자사 서비스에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KT와 MS는 공공금융부문 클라우드 서비스도 공동 개발해 내년 1분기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또 내년 초 AI 클라우드 분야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AX 전문 기업을 출범하고 내년 중으로 이노베이션 센터를 공동으로 설립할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KT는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자와 관리형 서비스 공급자를 병행하는 토털 클라우드 사업자로 전환할 방침입니다. 김영섭 KT 대표는 MS와의 협업 이유에 대해 AI 기술 고도화는 상당 부분 게임이 끝났다라고 본다며 협업을 통해 기술의 수준과 속도의 차별화를 꾀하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AI 기술의 어떤 그 고도화, 규모의 고도화, 게임이 이미 끝나지 않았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떡하냐? 협업을 해야 되고요. 수준과 속도, 이게 차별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한국형 AI 모델, 한국형 클라우드 좀 선언적인 문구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제 수익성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 부분일까요?
네, KT는 5년간 누적 매출 최대 4조 6천억 원을 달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내년부터 약 2,700억 원의 매출이 발생해 2027년부터는 매년 1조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릴 것이란 예상입니다. AX 순수 매출만 이 정도로 부가적인 파급 효과는 4조 6천억 원을 훨씬 웃돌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공동 투자 규모는 2조 4천억 원입니다. 이 중 절반은 인프라에, 나머지 절반은 연구 개발과 마케팅에 쓰일 계획입니다. 쉽게 말해 MS와의 2조 4천억 원의 공동 투자로 국내의 인공지능 기간망을 깔아 4조 6천억 이상의 매출을 얻겠다는 것이 KT의 전략입니다. 지금까지 간담회가 열린 서울 중구 노보텔 앰배서더에서 한국경제TV 박혜린입니다.